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금 보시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의 트림은 그랜드스타렉스밴 오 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구월 차량이고요. 한 오 회, 오 년 정도 된 차량이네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된 주행거리도 아주 나쁘지 않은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경유 검정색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볼게요. 용도 변경은 영업용 한번 있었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는 트렁크 lid 부분에 한번 있었고요. 자세한 사항은 저희 믿차 어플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여러분들 저희 어플에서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예전 스타렉스랑 다르게 좀 세련되고 매끄러운 외관 디자인 보실 수 있고 실버 컬러 중간중간 엠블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 한번 볼까요? 타이어 tread도 여유가 있는 것 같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트렁크 부분 한번 열어볼까요? 트렁크. 네, 이렇게 당겨서 열면 되는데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밟은 발자국이고요. 크게 제외하고는 크게 깨끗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굉장히 넓고 영업용으로 손색 없는 차량이라고 보여드리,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면 뒷좌석 한번 가볼까요? 뒷좌석. 네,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여시면 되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뒤에 이, 이 공간 때문에 조금 좁게는 느껴지는데요. 네, 이렇게 세 분 정도 타실 수 있는 공간 보이고 있고, 따로 뭐 송풍구나 이런 부분은 좁기 때문에 앞쪽에서도 충분히 뒷좌석까지 네, 케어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앞좌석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 어, 곳곳에 약간 기스 같은 경우, 생활 기스 같은 경우는 약간 보이고 있고요. 이런 데도 보시면 보이나요? 이런데 약간 이런 생활 기스들은 좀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앞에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보이시죠? 십사만 팔천백십칠 킬로미터 보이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한번 보겠습니다. 어, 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핸들도 아주 깨끗한 편이네요. 핸들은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그러면 내비게이션 한번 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네, 터치식이고요.
조금 로딩 시간이 걸리네요. 여기는 씨디 넣는 공간인가요? 엠피쓰리 뭐 이렇게 써있네요. 네. 보면 터치식으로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옥스 단자, 유에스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열어보면 네, 이런 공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후방 카메라 보면 네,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런 공간도 있네요. 열어보면 네, 컵홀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런 데는 어, 이건 아무것도 아닌가요? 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뭐 수납 공간이 따로 이렇게 두, 두 개로 나뉘어져 있네요. 글로브 박스까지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 보실 수가 있고요. 블랙박스는 따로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런 데는 깨끗한데 그 문 쪽에만 조금 기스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고요. 그 외에는 크게 뭐 그런 거는 보이지 않는 것 같고요. 그러면 앞쪽에서 가격 포함해서 설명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제일 중요한 가격 한번 볼게요. 가격은 천삼백만 원이네요, 여러분. 천삼백만 원으로 스타렉스, 스타렉스 밴 오 인 차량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아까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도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고 깨끗한 편이었고요. 앞좌석 그 문 쪽에만 조금 생활기스 같은 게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걸 제외하고는 크게 문제 없는 것 같고요. 사고 이력 없는 차량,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믿차 어플에 오시면 내관, 외관 사진 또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보실 수 있으시니까 저희 어플에 꼭 방문해 주시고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또 저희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전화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